뭐 서비스 택을 하나 준다고 했던 것 같은데 여기 안에 있겠지? 뭐 어쨌든 넣어보겠습니다. 정말 앨범의 종류가 끝이 없어요. 그래서 아이템을 까보겠습니다. 씨디가 여기 있고, 어, 내가 거꾸로 깠나 그러면? 씨디가 있고, 야! 얘가 포토북인 것 같고, 와. <gasps> 한 번에 정한이었어! 대박! 와, 갑자기 기분 되게 좋았어. 와, 진짜 짱이다! 그리고 나서 <laughs> 텐션 올라갔어. 왔어! 그리고 나서 이거 세워보겠습니다. 하나, 아, 여기 뭐 기수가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왜 열하나? 여기 열둘, 셋. 아까 보니까 막 겹쳐있더라고, 그치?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세, 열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셋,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셋 끝. 그 다음에 페어포카 볼게요. 여기 단체 있고, 단체 있고, 여기 힙합팀 있고, 짱컬팀 있고, 여기 제가 여기 정한이 나와 있는 건 다 챙길 거라서. 그 다음에 뽀뽀팀, 뽀팀, 보컬팀, 팀, 뽀팀. 그러니까 이게 키링 만드시는 알티 이벤트 신청을 해가지고 어, 당첨됐어요. 그래서 원하는 멤버 이름 얘기 하나 하면은 하나 해주신다 그래가지고 제가 정한이요 했더니 어, 얼마 전에 이제 보내주셨다고 연락이 받아가지고 세상에 너무 귀엽다 그래가지고 정한이 키링 왔습니다. 아 귀여워.
뿅. 갈게. 잘 자.